기침아 나와라.
아기가 거의 나올 기세인데?
응?
조산이 의심이 돼요.
목이 너무 아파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더 아프네요. 하... 며칠 후에 서울 가려고 했는데 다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말을 때마다 기침이 나. 일 초마다 기침이 나오니까 갈비뼈도 너무 아프고 눈이 안 떠집니다. 눈곱이 너무 끼네요. 아, 일단 저는 그만 말하고 쉬겠습니다.
다가 그 괜찮아질 줄 알고 이, 삼 일 버텼는데 이제 그 목이랑 기침이 너무 심해요.
어, 음, 목이 아프고. 지금,
좀 초록색 가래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안 나와가지고 버티다가 왔거든요.
일단은 약 먹고 버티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야.
아,
특히 고열 같은 건 안 좋을 수 있고, 엄마 상태가 안 좋으면 아기도 안 좋아지니까 일단은 항생제하고 비교적 안전한 약만 해줄게.
네. <laughs> 네. 네. 아, 먹어도 돼요.
타이레놀, 어, 먹어도 돼.
아,
빨리 회복하시고, 혹시 하루 먹고 괜찮아!
네.
그러면 계속 먹지 말고, 안 좋으면 삼 일 쭉 먹고.
네.
보여서 주세요. 바우처로 계산해 드릴까요?
네, 혹시 열이 안 나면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제가 빨리 나아야 복덩이도 건강해질 것 같아서 일단 삼 일 내내 잘 챙겨 먹고 차도가 없으면 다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감기 걸린 지 일주일째인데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약을 다 먹어서 내일 병원 가보려고요. 기침 때문에 잠 못 자는 게 제일 곤욕이네요. 그래도 다행히 태동은 좀 있는 것 같아서 감기가 안 나와가지고 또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진짜 이번 감기 너무 독하네요. 와, 진짜 끈질겨요. 세균 덩어리들 제발 물러가라.
어, 감기 좀 어때?
기침이 안 멈춰요.
어,
초록색 덩어리만 계속 나오거든요.
음, 그러면 증상 치료로 약을 좀 더 먹어.
기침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뭐, 계속 먹어도 돼요?
되도록이면 안 먹는 게 좋긴 해.
그렇죠?
예. 계속 안 좋으면 내과 한번 가서 뭐 혹시 뭐 독감이 견딜만 하다 그러면 안 가도 돼.
네. 그래요? 아, 견딜만은 하는데. 기...
아기는 언제 보지?
금요일이요.
금요일에 예약 잡았나?
네.
그래, 그때 보자.
안녕히 계세요.
진짜 여긴 기본에 충실해.
진짜.
어.
가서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먹는 게 이제 살짝 조심스러워가지고 안 먹는 게 좋다고 해서 좀 찜찜해서 그냥 안 먹으려고요. 약 안 먹고 일단 그냥 버텨보겠습니다. 임산부는 아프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최대한 민간요법으로 한번 버텨보려고.
가래뱉기 성공.
신났니 복덩아? 감기 걸린 지 한 이 주가 넘어가니까 이제 그 지긋지긋한 감기 증상도 한 구십오 퍼센트 나아진 것 같아요. 목도 많이 돌아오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스케줄 예정대로 가려고요. 아플 때 복덩이를 한 번도 안 봤거든요. 그래서 내일, 내일 복덩이 잘 있는지 확인하고 그 전에 무료 만삭사진도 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그 조리원 연계된 사진관에서 무료 만삭사진 찍거든요. 무료인지는 모르겠지만 상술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무료 촬영만 하고 오려고 예약을 했습니다. 베이스만 하고 오라고 해가지고 화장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파데도 다 썼는데 결혼식 할 때 둔탱이를 엄청 썼거든요. <laughs> 액자 추가하고 뭐 사진 추가하고 뭐 원본 구매하니까 백오십이 훌쩍 넘는 거예요. 그 스튜디오 촬영에 된통 당해가지고 이번에는 정말 그냥 딱 무료만 하고 올 거예요. 여유가 있으면 구매를 하겠지만 지금 그런 사정이 아니에요. 기본 제공되는 무료 사진 촬영만 하는 걸로 하고 준비하고 나갈게요. 먹어봐. 아, 피자 진짜 존맛입니다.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진짜 맛있다.
우와, 피자가 미쳤어.
감탄하면서 먹어.
어. 그래서 맛있게 밥을 먹고 이제 만삭 촬영을 하러 갑니다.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페스츄리 피자 먹고 남편이랑 감탄을 했습니다. 그 건물에 스몰커피 여기 디카페인 있거든요. 임산부라 디카페인을 마시는데 여기 디카페인 진짜 맛있어요. 고소하고. 짜자잔. 화장의 힘이 메이크업을 정성스럽게 해주셔서 이제 찍으려고 합니다. 너무 잘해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속눈썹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찍겠습니다.
갈게요. 자, 빵끝 미소 하나 둘. 자, 왼손 편안하게 배를 감쌀게요. 배가. 한 번 더 갈게요. 땅끝. 카메라 고개 갸우뚱 싱글벙글 하. 살짝 하. 네. 자, 커튼 잡은 선택. 아이 미소. 자, 더 활짝 자신 있게. 자, 하나 둘. 그대로 계세요. 자, 아빠 오실 거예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앨범 규격을 한 단계 더 큰 걸로 받아보시거나 고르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네.
아니면 성장을 안 하시더라도 이거는 이거보단 이 사진,
이거 나도.
아,
네, 이거 하나 가시고
네, 네.
네.
블랙을 이제 방향으로 봤을 때 이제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하나는 이제 아마 독사진으로 반대
네.
네.
방향이 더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무사히 사진 촬영 마치고 바로 옆에 병원에 왔습니다. 놀라실까봐 속눈썹이랑 다 뗐어요. <laughs> 육십오 점 육십오 점 오요. 네.
어, 왜 이렇게 밑으로 처졌지, 아기가? 엄마 배 자주 뭉쳤어요?
네, 약간.
아기가 거의 나올 기세인데?
네?
잠깐만요.
네.
이따가 경부 길이 한번 재봐야 되겠다.
네.
경부 길이만 괜찮으면 상관없는데, 많이, 많이, 어, 너무 처져 있어가지고 조산이 의심이 돼요.
네. 많이 내려와 있어요. 어머.
경부 길이가 짧아져 있고 그러면은 입원도 생각해야 돼.
네.
그 정도로 많이 내려와 있어요.
어.
일단은 아기 성장부터 좀 보고, 네, 처져 있는데 경부 길이가 짧아져 있지 않으면,
네. 일주일 넘게 해서 그런가.
아니 기침한다고 조산기가 생긴 건 아니고 배가 뭉쳤다 풀었다 하는 게, 어, 안 없어지면은 자궁이 서서히 눌리거든요.
아, 네. 어.
금방 보거든요.
네.
음, 잠깐만. 옳지. 다행히 많이 짧지는 않다.
네.
엄마 좀 누워서 생활하시고 삼 센티미터 미만이 조산 위험성이 커요.
네. 네.
더하기 하니까 삼 점 일 센티미터.
어.
한 일주일만 조금 누워서 생활해.
누워요.
되도록이면 돌아다니지 말고. 삼십오 주 육 일까지 이게 빨리 태어나면 위험하니까.
네.
자, 일주일만 좀 조심하고 이 주에 또 경과 한번 보면.
네. 네.
응?
네. 많이 내려와 있다고 누워있으래.
음.
아, 다행히 삼 센티미터가.
신나게 촬영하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삼십오 주 넘겨야 안심이 된다고 하니까
삼십 주.
이제 삼십 주지. 일주일 동안은 조심하라네. 태동이 엄청 심하. 눕눕한 지 이제 사 일째가 되는 날인데 아, 소화가 안 돼가지고 다른 분들이 보기에 누워있는 게 배부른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 아, 이것도 억지로 하려니까 곤욕이네요. 아, 소화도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갈비뼈가 눌려서 그런가. 일단 일주일만 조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든 금요일까지 한번 버텨보려고요. 금요일 되면은 살짝씩 좀 산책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답답하네요. 집에만 있으니까. 고기 냄새 맡으니까 식욕이 올라오네. 잘 먹겠습니다.
음,
식, 식초 탄 거야?
음.
음, 홍초 같아, 홍초.
상큼하지. 홍초 같지.
음.
뼈 조심. 이렇게 굽는 방법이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눕눕하는 게 저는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제일 첫 번째가 소화가 안 돼서 미치겠어요. 지금 이제 삼십 주차 되니까 위가 눌려서 그런지 숨도 잘 안 쉬어지고 정말 보통이 아닙니다. 이게 눕눕하는 것도. 뭐 경북일이나 이렇게 이벤트 있으신 분들, 다른 분들 후기를 보니까 뭐 입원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다행히 저는 경부 길이가 딱 삼 센티미터? 일단 지켜보자 하셔가지고 그냥 안정만 취하면 되니까 병원에 입원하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그래도 훨씬 낫겠죠. 눕눕하셔야 하시는 분들은 필수템입니다. 큰 쿠션 있잖아요. 너무 답답할 때는 그냥 이렇게 기대고 눕다시피 누워있거든요. 너무 쿠션 있는 거 말고 살짝 쿠션 있는 핸드폰 할 때나 책 읽을 때? 책은 솔직히 안 읽습니다. <laughs> 지금 맨날 유튜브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침대 테이블 사-, 쿠팡에서 샀거든요. 이거 진짜 꿀템이에요. 노트북으로 유튜브도 보고 여기 위에다 간식도 먹고요. 그리고 컵 홀더도 있어가지고 밥 먹거나 화장실 가거나 티비 보거나 할 때 외에는 안 돌아다니려고 이런 침대 간이 테이블도 눕눕하시는 분들에게 필수템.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간이 테이블과 큰 쿠션 해가지고 거의 눕다시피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누워있으니까 배 땡김도 덜하는 것 같고 배도 살짝 더 올라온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내일이 이제 일주일 되는 날이니까 이제 슬슬 걸어도 되겠죠? 그래서 내일 제가 할 일이 있는데요. 셀프로 만삭사진 찍으려고요. 저번 주에 스튜디오에서 찍었지만 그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그냥 셀프 사진관 가서 남편이랑 둘이서 만삭사진 남길, 남... 오늘까지는 눕눕 생활하고 내일은 이 외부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봬요. 셀프 사진관이라 촬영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된다고 해서 두 벌만 딱 가져가겠습니다. 간만에 화장을 하겠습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쓰고 있는 이거 선크림입니다. 이거 써봤던 선크림 중에 제일 순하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식물나라 선. 바를 게 없어서 쿠팡에서 급하게 샀는데 이 리필용인 거예요. 어쩐지 저렴하다 했어요. 제가 원래 정샘물 거 쓰고 있는데 정샘물 게 살짝 가격대가 나가서 당분간 출산하면은 화장할 일이 없으니까 차라리 리필용이 나은 것 같네요. 눈화장이 없어서면 안 돼. 노세범 파우더. 이거 옛날에 학창시절에 머리 안 감을 때 앞머리에만 톡톡하고 다녔는데 이거 어디 거지? 투쿨포스쿨. 화장을 너무 오래 안 하니까 감을 다 잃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도 십 년 쓴 것 같아요. 이 브랜드 더샘 에코소울 파워프루프. 머리숱이 많아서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빨리 후딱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추추, 오늘의 의상. 이 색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음.
오, 이게 셀프 촬영장이라 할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다 세팅을 했습니다. 세팅만 십 분이 걸렸습니다. 아, 이 사진으로 쓰겠습니다.
둘, 셋. <laughs>
아, 됐다.
많이 쉬었어?
어. 자, 이제 인화를 하러 가볼게요.
양말 신어? 일단 삼 일부터 다시 보자.
음.
삼 일.
별로. 탈락.
아, 진짜?
아니, 뭔가 안 웃었어.
아, 그러네. 삼 일 탈락. 그러면 됐는데, 네 장?
그래?
응. 그냥 뽑지 뭐.
이십, 이십. 네, 안녕하세요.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 다사다난했던 임신 삼십 주 차였는데요. 임신하고 나서 이렇게 한번 아프고 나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다행입니다. 아기가 많이 내려와 있다고 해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매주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 조산이라는 이 단어가 주는 이 무서움이 크더라고요. 이번 주에 병원을 가거든요. 아, 제발 많이 짧아지질 않았길 바랍니다. 복덩이가 삼십오 주 이상만 좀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삼십오 주 이상부터는 나와도 어느 정도 자가호흡도 가능하고 건강하게 태어날 확률이 크니까 제발 복덩이가 나오지 않고 버텨주길 바랍니다. 저번에 병원 갔다 온 이후로는 한 번 이상 아예 안 걷고, 안 걷고 있거든요. 웬만해서 걷지 않고 그냥 집순이 생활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뭐 모든 임산부분들이 힘드시겠지만 이 삼십 주 차부터가 저는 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체력과 몸이 따라주지 않는 차수인데요. 이제 가만히 앉아있기도 힘들고 가만히 누워있기도 힘들고 걷기도 힘들고 순탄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입덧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중간에 환도선다도 그렇고 이런 경부길이 이슈도 그렇고 아 순탄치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이 임신이라는 게 쉽지가 않구나 요새 또 한 번 느끼고 있습니다. 출산을 앞두고 계신 임산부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좀만 더 힘내보자고요. 별로 안 남았습니다. 앞에 보셨다시피 조리원 연계해서 촬영한 거는 서비스 기본 제공으로 받고 본격적인 거는 제가 셀프 사진관 가서 찍어왔는데 이렇게 찍었습니다. 근데 나름 삼만 오천 원 준 거 치고 아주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만삭사진 촬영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비싼 돈 안 줘도 이렇게 셀프 사진관 가서 찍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 시간 안에 마음껏 사진도 찍고 원본도 받고 대신에 그건 있어요. 아, 확실히 왜 스튜디오 사진 촬영이 비싼지 알겠다. 퀄리티 차이는 확실히 난다입니다. 저번 주에 영상 올린 것처럼 이제 당근 물품들을 다 정리하고 세탁하고 하느라 굉장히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물품 준비할 게 이제 유모차랑 이제 카시트, 뭐 옷 이런 거거든요. 남은 용품들도 차 삼월 안에는 다 준비를 미리 해놓으려고요. 오늘부터 날씨가 풀렸더라고요. 이제 따뜻한 봄이 다가왔으니까 봄 바람도 쐬시면서 산뜻한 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도 리얼한 임신 생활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